지금부터 시작되는 용복이 생카 브이로그입니다.
아, 맞다. 그러네.
용복이 생일 하루 전. 뭐야, 얘 누굽니까? 리노입니까?
리노.
리노 포카를 짜자잔.
내 최애 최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
오늘은 오늘의 탑구 리노군입니다.
오늘의 탑구 리노군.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나 이때 리노한테 별로 감흥 없을 때 나온 건데도 잘생겨가지고.
앨범 포카입니까?
음, 앨범 포카예요.
내일 용복군의 생카를 가기 위해서
마이끼리가 생일이에요. 마이끼리, 끼리끼리.
그래서 친구를 위해 이 풀, 이 풀, 아, 포카를 꾸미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탑구. 이 두 개는 최근에 제가 하이디라오 가기 전에 꾸민 탑구입니다.
아, 근데 귀엽다.
그래서 한번 제가 스티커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어, 있는 거 안에서 이 리노군 탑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거대로. 집게도 샀니? 집게도.
톱로도 하나 꺼냈고요.
리노 컨셉을 얘기해주세요.
제가 생각하는 리노의 이미지는 잘 모르지만 뭔가 빨간색과 검은색, 그 매니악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빨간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빨간.
리노군 영상 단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한군 지금 생각하네? 영케이씨.
그 스키즈의 영케이씨가 지금 라이브 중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내 용복이도 이렇게 하는 건가?
뭐 꾸며놨어? 뒤에?
음, 근데 진짜 이쁘지 않아?
비율을 좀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이쁜데? 리노? 한 달만 했지만.
이렇게 하고 리노의 모에화는 뭐야?
리노 뭐예요?
어, 얘는 인형 있잖아.
아, 토끼.
토끼?
어, 근데 고양이야.
얘가 어떻게 토끼야?
용복이. 용복이랑 짝꿍이니까 고양이로 해주라, 그럼.
고양이?
어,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있어요, 여기.
야, 왜 토끼가 아니야? 토끼지, 토끼.
얘가 어딜 봐서 토끼같이 생겼어.
아니, 이빨이 토끼야. 왜?
몰라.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애는 입을 다물고 있는데?
토끼가 아니야? 그럼, 그럼 누군데? 그럼 너가 생각하는 뭐야, 뭔데?
얘? 여우?
여우? <laughs> 아니야, 너무 여우인 양정인 군이 있어가지고.
약간, 아!
아, 그거.
그러면 생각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보라랑 약간의 보라색빛, 검은색이 없으니까 지금 스티커가 이, 이런 꽃도 좀 써야겠다.
아,
이런 꽃 쓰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머, 귀여워. 어, 그거 이쁘다, 야.
이렇게.
그 튤립 예쁘다.
그치? 그 다음에 고양이 모에화가 있으니까 내일 뽀기 생일이니까 제가 아끼는 이 생일 케이크 하나 보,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리노, 리노의.
<laughs> 어쨌든 이제 뽀기 생카에서 이렇게 내밀어야 하기 때문에
아, 그러네. 아니, 나보다 열심히 하다. 준비를 한 게 없는데.
생일, 생일 느낌으로다가 이제 조금 꾸며줄, 마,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느낌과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 러브리로 해주세요.
러브리?
어, 러브리.
왜?
<laughs> 리노니까.
아, 리노라서?
어.
아, 얘 생일 언제야? 리노?
리노 생일?
어.
시월 이십오일. 왜 나 알고 있지? 나 사랑하네, 나.
이, 그러면 숫자가 너무 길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노 사랑하네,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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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노군 코와 보라를 컨셉으로.
아, 리노 사랑하네. 그럼 러브리, 러브리에 맞춰서 좀.
제가 보라색 상징색을 쓴 친구가 있었는데 제 마음속에 최근에 떠났거든요.
누군데?
마음에서.
걔가 누군데?
손동훈 씨라고.
<laughs> 아, 손코끼리 씨.
네, 그래가지고 그분 탑구는 제가 아직까지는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보라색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잠깐.
이러, 어머나, 너무 솔직했다. <laughs> 어, 너무 솔직했다.
그게, 그게 덕후의 마음인 거를.
내 잘못 아니고 오빠 잘못이잖아요? 나 잘못한 거 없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용복이?
용복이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색깔 뭐야? 어.
용복이는 약간 연노랑과 연초록.
맞아.
뭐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뭐야?
우리 용복이 병아리니까.
나 너무 당황스럽게 만들어.
아, 아니네. 나 용복이 생각하면 하늘색 생각나네. 하늘색 라이팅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뽀기가?
음.
날 써줄 수 없습니다.
아니, 용복이 나 좋아한 지 얼마나 됐게.
뭐 두 달 됐겠지.
백 일이요.
<laughs> 오늘?
아니, 백 일 됐을걸? 왜냐면 버블이 구십칠 일이거든?
어머나.
근데 나 용복이 좋아한 다음날 바로 버블 했을걸?
너 백 일 파티 해야겠다.
그러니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 년 전이면 리노군 데뷔했나요?
사 년 전? 했지.
어.
얘네 육 년 됐다니까?
어머나, 생각보다 연차 많이 쌓였네.
그날 버블을 한 거야.
처음 저장한 게 그거라고?
처음 저장한 날 버블을 시작한 거야.
벌써부터 이렇게 난관이 찾아온다니. 빠른 그거니까.
그리고 얼굴이.
뭐 리노는 얼굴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리노 얼굴 너무 화려하지. 리노 얼굴 진짜 잘생겼어.
그래.
응.
얘 화려하게 생겼더라.
멤버 하면은 요- 리노가 많이 나오더라? 나 당연히 용복인 줄 알았는데.
그럴 것 같은데? 아니야, 뽀기는 약간 묘하게 생겼잖아.
아니, 어디가 묘하게 생겼어?
본인만 모르는 것 같아.
아니, 묘하게 생겼는데 그게 용복이의 이제 분위기인 거지.
그니까. 근데 정석미 그건 아니라는 거지.
정성미남이 아니야?
정석미남 아니지.
뽀기 같은 얼굴이 어딨어?
아니 근데 정석미남 아니지.
아, 약간, 아, 맞아. 그치. 리노가 더.
트렌드 미남 같은 느낌인 거지.
아, 그러네. 언니 어디 생 거 아니야?
<laughs> 에이.
오다가 뭐 사오는 거 아니야?
편의점 정도는 들릴 수 있... 아니야, 근데 언니 지금 편의점 들릴 힘이 없어. 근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집게까지 샀어.
이거 이번에 나 이거 항상 벼르고 있었는데.
내 영상 잘 봐줄게.
어? 꽤, 꽤 괜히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약간 서커스 같다.
여러분, 꽤 괜히 나올 것 같아요. 아, 뭔가 이 하트를 가리고 싶지 않았는데. 안 돼! 아씨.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미련 버려야 돼요. 이거 싼 스티커기 때문에 그 리무버블 그게 안 돼요. 아, 약, 이거를 쓰려면 조금 초록색 들어가는 게 살짝 필요할 것 같거든요. 중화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이게. 아.
아, 이렇게?
나 다시 백수가 되어요. 음, 할 거야. 진짜 근데 난 일을 얼마나 힘들겠니, 다른 지역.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치. 진짜 미치겠어. 다 넘기라고, 너네. 이렇게 얘기한. 근데 이번에 다 넘길 건가? 열 팀이나 있었어.
두 컬러네요, 샤넬.
와, 근데 진짜 뭐 주더라?
약간 안 튀긴 하는데 얘가 최선이야. 근데 걔네는
그 보통 한 이백 핀 부익부여가지고.
그래. 그치.
막 뚝뚝 떨어졌으면.
Lovely day so lovely. 얘 고양이라고?
헐, 한지성인데?
본명 얘기하지 마. 못 알아들으니까.
아, 여기 키 켜져 있어? 한지성인데?
오늘 책상 새로 사게?
제가 생각하는 이 리노군은 회색 고양이 같습니다.
어, 작은 걸로. 아, 그러네. 우선
제가 생각하는 리노군은 회색 고양이입니다.
이거 이거 들어가?
회색 고양이.
네가 생각하는 리노는 왜 회색 고양이야?
그냥 이미지가 그래. 어, 미쳤다 미쳤다. 개귀엽다 개귀엽다 개귀엽다.
아, 스벌.
미쳤다. 이거 어때? 내가 내일 용, 용복이 생일이니까 그 주인공보다 화려함이 뭔지 보여주겠어.
괜찮아, 우리 용복이는 얼굴이 화려하니까.
<laughs> 어머나.
아니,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야, 왜 이렇게 화려하냐? 진짜?
늘탱이.
물탱이?
물탱이?
<laughs> 아, 미쳤나?
늘탱이.
아, 미쳤나 혹시?
칠사년생인가봐.
야, 사실 그러면 이거에 빼고 용복이 넣어도 되겠네.
그치?
생각해보니까 걔도 리용복인데?
리용복이잖아.
미쳤다.
아니, 야, 이 아저씨 칠사년생이야?
걔도 고양이야.
칠, 칠월 사일이야.
칠사년생, 칠사년생.
칠월 사일이고 팔월 구, 팔, 구년생이거든?
칠사년생 맞죠?
줄 길어? 이거 검은색으로 그냥 할걸. L.
L.
응.
아, 아니야.
야, 진짜 너무 팝업 스토어 같이 생겼냐?
뭔데?
아이스티?
아,
너 아메리카노 먹을 거 아니야?
어, 아메리카노 있어?
카페 라떼, 카페 바닐라, 아메리카노랑 이건 쿠키 세트.
아, 카페 라떼 있네. 아, 그냥. 아, 커피.
이거는 퍼플, 이거 에이드, 랩키, 이건 레모네이드.
아, 그러네. 나 라떼. 너 뭐 할래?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어, 라떼.
어어. 나는 못할 수도 있대. 응. 내 생각엔 앞에 사람들이 엄청 털어갔나 봐. 용복군한테 편지 좀 쓰겠습니다.
어머. 가장 큰 친구 용복이야. 애정이 느껴지는 이 생카 하늘이에요.
아니, 하늘이에요가 대체 뭐야?
용복이가 많이 쓰는 말.
아, 여기 써있거든 또?
아, 진짜?
어, 이 카페는 하늘이에요라고 써있어.
너무 글씨 못 썼다.
좋습니다. 오픈.
인기 너무 많아요. 누나들 체력 이슈 있어요.
이 세대 질투납니다.
갑자기 대기를 하는 거야?
스키즈 화이팅!
이것도 현진이 아니야?
아, 너무 귀여운데?
현진인데?
몬스타엑스?
아, 머리 괜찮네. 왜 다 아냐고 지금 그러는 거야?
이거?
나 얼굴이 좀
지금 떨, 떨림 이슈 있고요.
십 번.
십 번입니다.
떨림 이슈 너무 심해요.
지금 앞에서 러프하고 있습니다.
어떡해, 미치겠어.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떨려. 내가 세 개 뽑아.
너가 세 개 뽑고 내가 두 개 뽑으라고?
아니야, 내가 뽑아. 나를 믿어볼게. 아, 근데 사진 너무 예쁘다. 아, 사진 사진.
되게 금방 뽑았다, 너?
어, 그냥 뽑았어. 어떡해. 나의 운인 거야.
뭐야? D.
D. D가 뭐지? D.
사진, 사진.
D.
에?
다디야? 어, 다디야! 어떻게 이럴 수가? 야, 다디다.
야, 오바야.
어떻게 이럴 수가. 괜찮아, 나 사진 좋아.
야, 십 종 중 이 종이래.
한 장만 네. 몇 개, 몇 개, 네.
아니요, 돼.
다 주신 건가? 예뻐! 나 만족해! 나 사진 좋아. 나 필릭스 얼굴 좋아. 만 원을 이거 이거 샀네요.
그래, 만 원이면 이거 괜찮긴 하다. 어, 어, 어.
어, 너무, 너무 좋아.
한 장에 천 원이야.
아, 이거 너무 예뻐. 미치겠어. 그러네. 나 행복해졌어. 파란 딱지. 파란 딱지. 어, 나 열 장.
제 one pick은요.
어, 나 one pick 있어.
이거.
이거?
어.
나는, 나는 금발이 좋아.
금발?
어, 난 금발이나 이거. 뭔가 이건 또 태민 같아. 이건 카이 같아. 너무 미쳤어. 나 진짜 미치겠어.
야, 진짜 고화질이다.
감사해. 그치? 이 콤마 거 같아. 헉, 뭐야?
야, 이것도 이쁘다.
깜짝이야. 어, 이거 예쁘지?
그걸 붙여놓는 거 어때?
미치겠어. 아, 회사에?
어.
회사에 이거 붙이면 레전드.
<laughs>
오타쿠?
어, 그건 좀, 조금 그렇다.
아예 그냥 이렇게 가는 거 어때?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멋있다. 야, 진짜 얘는 아이돌이네.
진짜 미치겠어. 이거는 뜯어봐야겠다. 이거는 깡을 이거 어떻게 위로 까는 거네?
이걸로요. 아깝다.
아, 아까워. 나중에 깔래.
그래, 그래. <laughs>
<laughs> 코르키. <laughs> 고양이잖아. 근데 사십에 팔린다는 걸 보고 그냥 사십에 빨리 팔아버릴까?
이거?
아니 아니 저, 저, 저.
이거?
일본어 써있는 거.
까지 내가 안 보여.
아, 미쳤다.
저 솔티 카라멜.
네, 결제 넣어드릴게요. 포장은 따로 해드리면 될까요?
아, 네. 어머. 야, 영수증이 뭐.
갤러리 입장 티켓이에요.
네. 아.
기본 당첨하신 거는요. 마카롱 세트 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어떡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나오잖아. 야, 어떡해. 아, 나 옛날부터 못 봤어.
응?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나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주문을 걸어 자꾸 불길하다고. 내가 이러려고 돈을 모은 그거 했구나.
그래, 너 돈 아꼈다며.
감사합니다. 바닥에 있는 거 하나 뽑을까?
네네. 잠깐만요. 여, 여기 조금 눈물 나는 분이니까 알아서 챙겨봐봐.
랜덤 엽서. 귀여워.
감사합니다.
귀엽다.
어, 귀여워. 야, 진짜 나 진짜 갖고 싶어.
뭘?
아, 미치겠어. 아, 어떡해?
아니, 정말.
아, 여기 용복거리야.
그니까. 일군의 생일이란 이런 걸까?
대박이다. 와, 진짜 황당해.
생카가 발에 치인다, 야.
와, 진짜.
와, 아, 지금 이제 용복군 전시회를 가기 위해 <laughs> 걸어가는 중입니다.
연날에 왔습니다.
용복군의 전시를 앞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진짜 너무 기대돼. 내가 좋아하는 사진 있는 곳이라고요? 나 그것도 샀잖아. 나 진짜 원래 슬로건 같은 거 안 사거든?
어.
슬로건 샀어.
슬로건 샀어?
응.
아니, 너 지금 깜짝 고백이 좀 많다?
아니, 미친놈이야.
깜짝 고백 이슈가 좀 있어.
아니, 근데 그건 산지 좀 됐어. 근데 아직 안 왔어.
아, 그래? 그럼 그 콘서트에 맞춰서 배송해주나 본데?
그런가 봐. 여기야. 내가 그 좋아하는 최애 아이 추는 용복 이거.
아, 아,
이, 이, 이 사진. 아, 진짜 이거 나 너무 최애야. 왜냐면 이거 보면 기분이 좋아져.
기분이 좋아져?
어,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좋거든요. 완전. 귀여워. 이때 좀 살이 있었어.
그러네, 좀 뽀둥하다.
아, 나 이때가 좋아. 나 이때가 좋아. 이때 용복 좋아해.
안녕, 뽀기.
아, 지하네.
안녕, 뽀기.
못할 거면 우리가 잘하는 거 아니야?
저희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하트 다섯 개를 드려요.
네.
그러면은 여기 붙이시면은 나중에 제일 많이 그 응모하신 분한테 그거 떼서 드리거든요. 전시 이후에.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번호는 저쪽에다 쓰시면 되고 칠십사 번, 칠십사 번, 네, 칠십사 번으로.
음, 사 번이요? 네. 예.
왜? 아니 잠깐만.
종이가
어, 있는 곳에서만 붙일 수 있어. 고민도 안 돼? 너는?
나는 난 고민 안 돼. 난 귀여움. 그리고 우리 용복이는 고양이지.
왜?
고양이 닮지 않았어? 그리고 용복이 행복이.
아, 왜?
너도 하나 붙여.
나? 그래. 나는
뭐 했어?
나 귀여움.
귀여워?
그리고 나는 꼬기를
야, 붙여줘. 어? 병아리로 봐. 어, 난 병아리로 봐. 누가 자꾸 나한테 우리 갈 데 많잖아.
이거는 선샤인 행복이네. 선샤인이 뭐야?
아, 맞다.
햇살이야?
선샤인?
햇살이?
어. 어렵다. 나 뽀뽀는 전혀 모르잖아.
아?
행복이로 할래.
행복이요?
우리 아름이에게 행복을 주니까.
맞아. 맞아. 내 행복이야. 칠십사 번 힘내줘. 우리 두준이의 행운의 숫자입니다.
너무 예뻐. 아, 칠십사 번?
칠월 사일생이잖아.
아, 진짜? 두준 파워.
두준 오빠, 제발 당첨되게 해주세요.
두준 파워. 아, 그래? 이게, 이거 떼가도 돼, 근데?
여기 떼가라고 써있어.
어?
짜란! 내 행복 용복아. 귀엽다.
헐, 너와 같은 시간.
용복이 대신 감동받았어.
잘하고 있어, 나의 포기.
아, 어떡해. 나 용복이 대신 울 것 같아.
이거 개웃기다. 내 아기 노루 궁뎅이 솜털 민들레 홀씨 해탈 고양이 병아리 요정 용복아 생일 축하해.
이수연이네.
헐, 내 삶의 희망 선샤인 행복아.
어떡해. 너무 감동이잖아.
맞아. 어떡해. 대박. 이거 대박이다. 해가 너 덕분에 내 삶에 해가 들고 있어. 미친.
어머나. 너무 귀여워요.
내가 좋아하는 작가님이에요.
너무 귀여워. 네?
어.
와. 너무 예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뽑으면 뭐 나와?
어머나.
오, 용복이 명언이 들었나? 뭐가 있나요? 어? 어머!
종이.
되게 소중해요.
진짜?
어, 내가 좋아하는 건데. 개 귀여움. 이거 먹어라. 맛있을 것 같아. 계란 가져가.
맛있어?
음.
딸기 우유. 맛있겠다. 항상 생카에는 딸기 우유가 꼭 있어.
음.
컵홀더입니다.
이거 진짜 예뻐. 짜란.
이거는 <laughs> 이게 뭐람?
언니 이거 뭐야? 근데 이게 뭐야?
생크림?
생크림이야? 먹어보자.
먹어봐. 너 먹어봐.
너 먹어봐. 어때?
음, 생크림이야.
생크림이야?
근데 그렇게 안 달아.
크림소다네.
그렇게 안 달아.
크림소다네.
아.
많이 나온 것 같아. 네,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현지에서 애사로 거래했어. 아, 여기, 아. 그 추천이에요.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저게 왜
아, 우와. 어, 조슈아 씨. 시영이 보여줘야겠다. 와, 리노. 어머, 지성?
그러네.
어, 문준희 씨도 있네? 시영이랑 시영이도 보여줘야겠다.
그러네.
아, 이거 너무 웃기잖아.
뭐야?
승민. 승민.
아.
아, 너무 웃겨. 아, 그냥 들고 있나?
왜?
네.
뭘?
뭘까?
키 크잖아.
오 등.
오 등.
이것도 오 등일 것 같아. 오 등 두 개. <laughs> 골라주세요, 아.
골라주세요. 제가 어...
저 이렇게 두 개.
아, 좋아요.
네. 네, 여기 계좌로 해주시면 돼요.
음. <laughs> 뽕노래 마지막.
뭐야?
야, 예쁘다.
헐, 예쁘다.
야, 오길 잘했다.
어, 이쁜데?
이거 뭐야? 야, 한이랑 같이야?
어, 한이랑 같이 하는 거야. 람냥즈.
아, 람냥즈.
귀여워.
아, 한이랑 같이야.
예쁘다. 헐, 귀여워. 헐, 대박이야.
람냥.
아, 어, 너무 귀엽잖아. 영케이랑 나네. 헐, 귀여워. 아니, 애기 때 사서 개웃기다. 두 장.
그래, 그래.
한번 봐보자. 얼굴이 이쪽에.
에?
어? 뭐야?
에?
어? 뭐야? 잠깐만. 어? 어, 나 안 돼! 어머. 이거 고르는 거 있겠지?
어, 있을 것 같아.
뭐하지? 똑같이.
한 장 받았다.
어떡해? 아, 씨. 가리는데? 고를 수가 있겠어? 얼굴 다 가리는데?
어쩔 수가 없다.
아, 마음에 드는 거를. 어머.
야, 이거 얼굴 진짜 다 가린다.
야, 어떡하냐, 이거? 아, 황당한데, 이거 너무? 아, 어머, 야, 심한데?
야. 이거 맞아요?
아, 막상 뽑으면 괜찮을 것 같아. 도전!
어.
이대로 뽑자.
그래.
부! 부! 알지비 부!
역시 알지비 역시 니값 합니다. 스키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네? 대박. 어.
여기 스키즈 나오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 뮤비야.
뽀기.
가까이 있어가지고 몰랐네.
어, 나왔다.
어, 괜찮네? 어, 근데 귀여워.
레전드 바비걸이잖아. 야, 차라리 진짜 이게 낫다.
응.
그나마.
어, 이게 낫다. 그치? 왜냐, 어차피 얼굴 어정, 어, 어정쩡히 할 바에 그냥 이 고양이 하트 하나 살린 게.
어어어어. 어, 야, 너 하트 잘했다. 잘했다. 어. 어, 어.
아, 너무, 너무 황당해요.
이거 맞아요?
아니, 근데 얼굴은 밝아 보여요. 근데 다들 당황한 기색이 여력해.
<laughs>
헐. 아, 너무 예뻐서.
짜잔.
얼굴 황당 이슈 있어, 이분.
한군과 뽀꾼의 람냥즈랍니다.
람양즈.
람냥즈. 다람쥐의 람?
어, 양.
람냥즈의 포토이즘이 아닌 알지비 찍으러 왔고요. 알지비는 역시 영 별로네요.
영 별로야.
어, 이거 네가 좋아하는 그거네.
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야무지게 먹어야지.
어떻게 저렇게 똘망하게 생겼어?
이거 뭐야?
저거 긴 머리, 소리꾼.
어머나. 너무 말랐어.